우리가 상가 임대차에서요.
네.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뭐 이제 그런 질문을 참 많이 하는데, 이게 월세를 좀 많이 받기 위해서 또는 월세를 적게 내기 위해서 임대차 기간을 짧게 하는 것이 좋으냐, 길게 하는 것이 좋으냐.
네. 음. 음. 어. 아.
특히 이제 그 임대인 쪽에서 질문이 많죠. 임대인은 왜냐하면 기간을 조금 조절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겠죠. 네.
약간 임차인보다는 우월하니까.
1년이냐, 2년이냐, 또 길게 안 들으면 5년씩 하더라고요.
네, 5년.
네.
또 아주 투자가 많이 들어가는 데도 10년까지도 해요. 그런 이제 짧게 하는 1, 2년짜리 짧게 하는 쪽으로 가는 게 임대인 입장에서 좋은지, 아니면 길게 가는 것이 차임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건지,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 음. 좋냐? 어. 어. 궁금한데요?
<laughs> 예, 그렇죠.
네.
네. 근데 실제로 이제 잘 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한번 이야기해야겠다.
음.
이게 이제 법이 만들어진, 상임법이 만들어진 부분하고도 사실 무관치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렇죠. 예.
자, 우리가 이 갱신요구권 때문에 사실은 이제 이게 영향을 미치는 건데, 갱신요구권이라는 게 이제 상가임대차보호법이 만들어지면서 도입이 됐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 갱신요구권이 도입되기 이전에는
음.
임대인 입장에서는 조금 짧게 정하는 것이 월세를 많이 받는데 유리하다.
유리하다. 그렇죠. 1년씩 끊어서 계속 올릴 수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 다음에 반대로 이제 임차인은 기간을 좀 길게 하는 것이 유리하다.
길게. 예. 저도 그렇게 좀 알고 있었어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그거는, 임차인 입장에서도 사실은 이제 뭐 좀 기간 지났다 싶으면은 장사 잘 된다 싶으면 또 나가라 그러고 막 그러니까 그 기간 보장이 안 되니까 예전부터 좀 길게 해서 월세도 조금 이렇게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또 기간도 좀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이런 입장이었던 반면에 또 반대로 임대인은 상황이 좀 입장이 달랐던 거죠.
음. 예. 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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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이제 대체적으로 맞는 거였거든요. 각자 이기적인 입장에서는.
음. 살짝 이득 되길라고. 예.
자기 이득인 면에서는 임대인 생각도 맞고 또 반대로 임차인 생각은 길게 가는 것이 맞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상가임대차보호법에서 갱신요구권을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이런 생각은 잘못됐다.
예. 예. 음. 음.
잘못된 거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
자, 우선 요 갱신요구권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요.
네.
우리가 법이 만들어지고 상임법이 상가임대차보호법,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이죠.
음. 음.
만들어지면서 <clears throat> 처음에 그 환산보증금이라는 걸 이제 정해서 환산보증금 이하이면 법을 적용하고, 그 다음에 그 초과하면은 법 적용이 아예 안 되는 이런 구조로 만들었었거든요.
음. 이하이면 보장해주고, 예. 넘어가면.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갱신요구권도 사실은 환산보증금 이하, 조금 규모가 좀 작은 이런 임대차의 경우에만 갱신요구권이 인정이 됐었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 갱신요구권 제도가 변화를 합니다. 변천을 합니다.
음.
어떻게 하냐. 13년 8월에 법 개정이 한번 되면서
네.
종전에는 환산보증금 기준으로 해서 적으면은 보장하되 갱신요건 인정하고 넘어버리면 안 하고 이런 부분을 구분을 없앴어요.
네. 네. 아, 어,
2013년 8월입니다. 그래서 환산보증금과 관계없이 다 보장을 하는 걸로, 갱신요건 다 보장하는 걸로.
어, 아,
그게 이제 상가임대차보호법이 원래 기본 어떤 체제, 기본 체제가 환산보증금 기준으로 해서 작으면 임대상임법을 적용하고 안 넘어가면 보호, 그렇죠.
음, 예. 약자만 보호하자. 예, 예.
넘어가면 보호 안 하고, 이게 이제 기본 틀이었는데 그 기본 틀을 처음으로 바꾼 것이 바로 갱신요구권입니다.
어, 무조건 보증금이 뭐 100억이 되더라도, 어, 예, 어,
갱신요구권. 예. 그렇습니다. 그때 당시는 5년이죠. 5년은 보장하자. 이게 이제 그런 사회적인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이게 한 2년 계약을 해놨더니 2년 뒤에 건물주가 나가라 그런다 그래서 그 시설비 어마어마하게 투자했는데 돈 많이 들여가지고, 근데 그게 환산보증금 기준을 넘어선다 그래가지고 보호를 하나도 못 받는 것이 과연 타당하냐.
나가. 음, 그러니까요. 음, 맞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법이 개정됐습니다.
그렇죠. 건물주한테 많이 끌려다녔죠.
그렇죠.
그죠?
네.
인테리어비는 어마어마하게 들었는데, 2년 있다 나가라니까, 어, 어떡하냐 그래가지고 월세 막 50% 인상해주고 막, 예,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아까 또 말씀드린 것처럼 임차인은 좀 임대차 기간을 길게 가려고 했던 거죠.
길게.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이제 13년 8월에 이제 갱신요구권이 환산보증금 규모에 관계없이 다 보장되는 걸로 되고, 그 다음에 and 18년 10월이라고 그때 개정돼 가지고 기간 자체가 5년에서 10년으로 늘어났어요.
아, 무조건. 예, 예. 늘어났어요. 야, 그것도 왜 건물주들, 야, 타격 많았을 거예요.
오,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갱신요구권이 지금 어떻게 보면 되게 확대가 돼 있잖아요.
음.
그 부분 때문에 기존의 생각이 좀 잘못됐다.
아, 이제 그 틀을 벗어나야 된다.
벗어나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어,
자, 왜냐하면 이게 <clears throat> 계약기간을 과거에 이제 임대인 생각처럼 계약기간을 1년이나 2년 이렇게 짧게 잡았다고 하더라도 임차인은 어차피 10년 보장되는 거예요.
음, 네.
지금 제도에서는.
예. 그렇죠.
그죠? 갱신, 갱신, 갱신 해가지고 임차인의 권리로서 임대인 눈치 안 보고 10년까지 보장이 되잖아요.
예. 예. 10년까지. 음,
그리고 그 차임을 올릴 수 있는, 갱신하면서 차임을 올릴 수 있는 부분도 되게 한정적이거든요.
그러니까요. 5% 이내잖아요.
그거는 이제 지금 좀 말씀드릴 건데 반드시 5% 이내는 아니고요.
네. 음,
법에서는 그 환산보증금 기준을 또 이제 적용을 합니다.
음.
환산보증금 기준으로 해서 그 밑에 이하 임대차 계약은 5%라고 하는 상한 제한을 받고, 그 다음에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는, 지금 9억 1천인가 뭐 얼마 될 텐데, 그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는 임대차는 5% 상한 적용을 받지는 않는데,
맞아요. 예. 받고, 9억입니다. 예. 예, 9억. 음.
인상폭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시세를 감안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법이.
아, 제한은 없지만 시세를 반영해서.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또 분쟁이 될 수가 있죠.
아, 또 분쟁이네, 이거. 예.
그러면 이제 그걸 서로 두 사람 간에 뭔가 합의가 잘 안 되면 임대인은 재판을 해야 됩니다.
음. 아, 그렇다면서요.
그걸 올려달라고 하기 위해서.
예.
그러니까 그 재판이 하기 힘들잖아요.
음,
여건상. 그래서 이제 현실적으로는 보면은 그런 부분 때문에 어, 임대인이 임대료를 함부로 올리기가 10년 사이에 그 갱신 요구하면서 갱신되는 과정에서 임대료를 임대인이 원하는 만큼 이렇게 올리기가 현실적으로 힘듭니다.
음, 그렇죠.
물론 뭐 협박을 해서 또는 부담을 줘가지고 이렇게 올리면 다행이지만, 임대인 입장에서야 다행이지만, 그게 만약에 임차인이 법에는 그렇게 안 돼 있지 않느냐, 나는 못 올려주겠다, 억울하시면 재판하시라, 이렇게 딱 그 법대로 나간다면 임대인이 불리하거든요.
음, 예, 음, 음, 어, 그렇죠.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임대인들 중에서도 매년 계약 갱신마다 5%까지는 인상할 수 있다라고 알고 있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것도 아닙니다.
예.
그것도 아니, 그렇습니다.
내에서 알아서인데, 그죠?
예. 그것도 이제 합의가 안 되게 되면 재판을 해서 그 5% 범위 내에서 과연 어느 정도 올리는지 그걸 재판해서 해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몇 프로냐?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또 그런 저 뭐 임대차 임대료 그 얼마 올리느냐 관해서 분쟁이 생겨서 재판까지 가고 만약에 판결로 한 2% 올려주는 게 맞다 또는 3% 올려주는 게 맞다 이렇게 났더라도 임차인은 그 2, 3%안 올려줬다 그래가지고 계약상 불이익을 또 입는 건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요.
판결 나고 나면 그때 지급하면 되거든요.
예, 그때 지금, 예, 모조리 주면 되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계약 해제당한다든지 그런 부분도 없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정리해보자 그러면은 임대료를 계약 기간 동안 갱신하는 기간 동안에는 함부로 못 올린단 말이죠.
음,
어, 그렇죠.
보장이 10년 돼 있다 이거죠.
예.
웬만하면.
그러니까 과거에는 기간 보장이 안 되니까 기간을 할 때마다 좀 올려줘.
어, 길게.
어, 그래?
어,
그러면 안 되면 나가. 이렇게 되는데 지금은 못 내보내고 마음대로 못 올린단 말이죠.
어.
예.
아, 그래서 짧게도 괜찮다. 짧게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네요, 이렇게 하면.
임대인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임대인 입장에서는 짧게 하는 것이 능사가 아니고, 예.
그러니까, 임차인 경우에서.
임차인 입장에서는 짧게 하는 것도 더 좋을 수가 있어요.
응.
어.
그러다가 끝나면 장사 씨 안 되면 나갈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만약에 5년짜리, 10년짜리 길게 했는데 장사가 1년 만에 안 된, 1, 2년 만에 안 되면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응. 우와, 10년 나갈 수가 없, 진짜 10년까지 다, 어, 몰라, 난 해.
예. 그렇죠.
어.
근데 이제 1년짜리, 2년짜리 이렇게 단기간으로 해놓게 되면 상황 변동을 할 수가 있잖아요.
아, 임차인이 유리하구나.
그렇죠. 게다가 이제 권리금 회수 청구권이 있습니다.
음,
권리금 회수 청구권은 언제든지 권리금을 받아 나갈 수 있는 게 아니라 계약 만기 6개월, 그 6개월만 가능한 권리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계약 기간이 너무 멀게 되면 권리금 받아 나가고 싶어도 못 나가는 거예요.
예. 어,
근데 계약 기간이 짧으면은 6개월이 금방 돌아오지 않습니까?
음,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오히려 임차인 입장에서는 좀 짧게 하는 게
오, 이제 완전 바뀌었네요.
바뀌었습니다. 예. 법 때문에 지금 이게 유불리가 이제 완전히 바뀌게 된 그런 경우입니다.
음, 어, 저도 그 옛날 생각만 해가지고 임차인은 좀 길게 하는 게 임대인은 짧게 하는 게 유리하다라고 그냥 어렴풋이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음. 예, 많이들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예, 음,
아직까지도. 그 관념이란 게 금방 바뀌질 않기 때문에. 아.
어, 음,
자, 그렇다면 이제 임대인 입장에서 보자 그러면 이제 그러면 지금 이렇게 법이 바뀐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면 좋지? 라고 하면 제가 보건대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음, 음,
하나밖에.
뭡니까?
기간을 좀 길게 하시고, 길게 하고 만약에 기간을 6년 정도 했단 말이죠.
어, 어,
그러면 6년 정도 기간 안에서 처음 2년은 뭐 100만 원, 그 다음에 그 다음 2년은 120만 원, 그 다음 2년은 140만 원, 이렇게 하는 것이 끊어서, 아니, 계약은 6년으로, 6년 하는데 구간 구간마다 차임을, 그렇죠.
음. 아, 나름 이렇게 끊어서 계약은 6개월, 6년인데, 구간 구간마다 증액할 수 있게.
근데 그거는 5% 제한을 안 받습니다.
아, 아, 이거는 갱신이 아니니까.
갱신이 아니니까.
아, 한 계약이 안에서 그냥 구간 구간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오,
갱신이라 하면 6년 하고 나서 6년 지나서 한 번 더 연장합니다라고 하는 게 갱신이잖아요.
네.
근데 이거는 6년 안에서 차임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부분은 갱신이 아니기 때문에 법의 5% 그 적용을 안 받아요.
어, 어,
그러니까 임대인 입장에서는 좀 자유롭게, 자유롭게.
완전 자유롭게.
그러니까 임차인하고 합의만 되면은 좀 적절하게 좀 정할 수가 있고, 또 기간을 길게 해놓게 되면은 조금 마음의 안정도 생깁니다.
음, 음,
아, 이 돈이 이제 계속 들어오고 공실도 좀 안 생기고 이런 여유가 생기는 거죠.
계속. 어, 그럼 만약에 5년 계약하고 1년마다 5%씩 증액한다라고 했을 때는 그 계약도 유형.
네. 당연히 가능하죠. 가능하고 1년마다 7%씩 해도 되는 거고요.
어, 어, 10%씩 하는 거, 아, 계약이네.
어, 10%씩 해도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 5% 제한을 안 받는다는 거예요. 그는.
아, 연수와 뭐 2년마다가 아니라 계약 기간마다 갱신이니까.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뭐, 예, 조금 더 심하게 하자 그러면 5년 계약해놓고 6개월마다 5%씩 올린다.
아, 이건 임대인들 잘 모를 것 같은데요? 음,
이것도 가능해요.
어, 아무 제약도 안 받,
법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는. 예,
그걸 이용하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게 이제 현실적으로는 제일 적절한 임대인 입장에서는 기간도 좀 이렇게 여유 있게 가지고 수익률도 좀 좋게 하는 방법이 유일한 방법이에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거를 그렇게 하지 않고 단기간으로 계약해 놓고 <clears throat> 그거를 계약기간 끝날 때면 갱신할 때마다
짧게 짧게. 5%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5% 올릴 수 있다고 착각하는 분도 계시고 또 5% 올리지 않더라도 조금 윽박질러서요.
음,
여러 가지 막 임대인이 부담을 주잖아요, 임차인한테.
그렇죠.
윽박질러 가지고 뭐 5% 이상을 관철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간혹.
있겠죠.
근데 그게 나중에 그 부당이득 반환이라 그래서 법에서 5%를 캡을 씌워놨는데 그 캡을 넘어서는 부분은 부당이득으로 다 반환을 토해내야 되거든요.
음. 아, 나중에 임차인 나가고 나서 돌려줘 이러면 돌려줘야 되는 돈이에요.
나중에. 예. 돌려줘야 되는 거죠. 나중에라도.
야,
물론 이제 그거는 그 환산보증금 기준 이하의 계약 경우에만 그 캡이 씌워져 있는 5% 캡이 씌워져 있는 게 5% 저기 환산보증금 이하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화성, 예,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에만 해당되는 경우인데 지금 뭐 임대차 계약의 거의 90% 이상이 그 저기 환산보증금 기준 아래거든요.
화성은 좀 아래죠. 예.
그러니까 대부분의 계약이 지금 거기 안에 들어가는데 거기에 이제 계약 갱신하면서 더 올리려고 그래서 받아냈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토해내야 된단 말이에요.
음, 음.
그게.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게 성공이 성공이 아닌 거죠. 임대인 입장에서는.
똑똑한 임차인은 그래, 10년 동안 네 마음대로 올려줘 한 다음에 저축했다는 생각으로 비 맞춰주고 하다가 어,
비위 맞춰주는 거죠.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해주고 나중에 이제 칼을 <laughs> 예, 내 돈 내놔 돌려줘 이렇게 되는 거죠.
가져와 내 돈 부당이득 아, 할 수도 있는 거네.
예. 그런 점에서 보자 그러면 이제 기간을 길게 할 건지 짧게 할 건지를 법을 좀 염두에 두고
음. 어.
그렇게 정하셔야 됩니다.
아니 이거 모르는 사람 진짜 많을 것 같아요.
네,
임차인이든 임대인이든 저도 약간 그냥 그렇게만 관념적으로 짧게 짧게 해야지 올릴 수 있으니까 임대인 좋은 거고 임차인은 길게 해야지 딱 보장받으니까 좋은 거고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완전 뒤바뀌었네요 이제.
네, 음, 음, 네, 네, 네. 그게 이제 그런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과거에 이제 우리가 건물주는 조물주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음, 음. 간물주. 예.
예. 근데 이제 그걸 저도 실무에서 많이 느끼는 게, 계약은 좀 수룩하게 했는데요.
음.
건물주 입장에서 뭐 생각 없이 그냥 했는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좀 더 받아야겠네 하면 그냥 계약 기간 중에도 마음대로 올리고, 좀 더 줘.
어.
또 관리비 올려줘. 이렇게 하면, 예, 예.
옛날 어르신 마인드네요. 어.
근데 그게 이제 지금까지 통했단 말이죠. 법이, 상가임대차 법이 강화되기 전에는.
음.
통하고, 그래, 안 올려줬으면 내 말 안 들으면 나중에 나가.
나가. 음.
권리금 없어. 이런 식으로 해서 불이익을 줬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이게 계약은 신경 써서 별로 잘 안 하더라도 어쨌든 자기 뜻이 관철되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별로 신경을 안 썼거든요.
음. 어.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상가법이 굉장히 임차인에 강화돼서 임대인 그 기준으로 보면은 말을 안 들어요.
음, 그렇죠.
임차인이 옛날 같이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많이 압니다. 그리고 임차인들이 더 잘 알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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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감안한다 그러면은 이제 계약을 어떻게 할지, 계약이라는 게 서로 이제 합의하에서 정하는 거잖아요.
음.
그때 어떻게 잘하느냐, 못하느냐, 길게 하느냐, 짧게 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와, 구간으로 나눠서 하는, 새로운 걸 알았네요.
예. 네.
음.